H I J K L M N O P. I am dumb in my P I W Y.
우와. 그건 빨리 시켜야
8, 13. 아빠도 준비해야 돼. 엄마 지금 저거 하고 있지?
아니야, 몰라. 5m라고 써있어.
옆이
코로나 할 애기?
옥수수 아니야? 맞아?
바나나, 바나나.
옥수수.
나도 헷갈려. 엄마도 순간 나 옥수수였는데.
왜 노랗지가 않아? 그럼 하얀
노랗잖아. 바나나, 바나나.
엄마 낭독길. 아빠 저 까만 가방에 봐봐.
이거 엄마 없는데?
나 신발 신어.
모자 앞에 놓게, 앞에.
한번 먹어봐야지.
우리 저쪽 창가 자리에 앉으면 되겠다. 저기 예쁘겠다, 그치?
어디? 어디?
저기 물 보여, 리오? 저기 봐봐. 리오는 이거 beef 베이컨 치즈 이거 사준 거 같아, 그치?
Mashed potato는 그렇게 주는 건 15불이고.
콩이랑 mashed potato랑.
리오!
저 좀 조금만 세트해보자. 이건 뭐야?
야미야미하겠다.
감자야, 감자.
칩?
Chips. Veg chips.
대왕.
오!
내가 봤는데 당겨. 이거 소스는 안 뜨거.
오, 엄청 푸짐해. 그랩이 진짜 맛있네. 고기 봐봐.
나 진짜 좋아.
엄청 푸짐하다. 찾아봐봐. 연꽃 봐봐. 너무 예쁘다. 수련인가? 와, 너무 예쁘다.
개구라, 어서 나와봐. 보자, 엄마. 응?
목이 엄청 많아.
여기! 대왕연못!
와, 꽃 핀 거 좀 봐.
엄마, 여기.
예쁘다.
엄마, 이리 와봐. 여기 울챙이 있어.
저 어디? 여긴 잎에 무늬가 있네. 너무 예쁜데?
제왕
오, 여기 특이한 수생식물 엄청 많아. 이거 봐봐. 무늬 있는 거.
페인트 묻은 거 아니야?
그니까 완전 특이하고 이쁜데? 우와. 색깔 봐.
아빠 나 안 놔줘봐.
너무 예쁘다.
나 안 놔줘봐 아빠. 어디지? 보이는데.
물이 쫄쫄 하더니 끊겼네? 개구리밥. 깜찍하네.
잠깐만.
탈북민인가요?
패턴이야.
그만 좀 불러 너는. <laughs> 알았어.
저부터 돈 받는데 나는. 여기가 원래 개구리 사는 영화. 아빠! 이리 와봐!
대단치. 대단치. 와, 너무 예쁘다. 한들한들하면서.
진짜 멋진 거 있어.
너무 예쁘다.
뭐가 뛰어?
또 진짜 신기하다.
아, 아빠 뛰어오라고?
와,
아빠 내 손 잡아줘.
와, 너무 예쁘다.
내가 찾은 거야, 엄마.
너무 예쁘다.
오, 연꽃 진짜 예쁘다. 어.
살구색이고.
음.
형태가
아빠 이리.
어, 저기 dragon scale 있다.
너무 예쁜 거 많다. 우와, 크기 좀 봐. 여기 열대어 있어.
어, 여기도 있다.
여기 있잖아. 구피는 아니고 열대어인가 봐.
저기 물고기도 팔아.
오, 너무 예쁘다.
아빠 저쪽에 가.
와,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것 같은데.
여기가.
사이즈가.
사이즈가. 사이즈.
와.
엄마 이것 봐.
아, 물고기 파는 데인가 보다.
엄마 여기 가볼래.
아까 걔는 사람 쪽으로 오더니 얘는 막, 도망가네.
도망다녀.
새끼라 그런지.
근데 왜 무지개 바뀌었지?
물고기 막 떠내려간 거야.
우와, 박지랑.
물 나오네, 물고기가.
뭐?
뱀! My God.
어디?
뱀!
아, 그렇네. 우와. 우와.
독이 있을까?
있겠지.
우와. 우와. 뱀이 이렇게 막,
봤어, 리오? 뱀?
응.
못 본 거 봤어?
봤어.
저기로 간다. 보인다.
응? 난 좋지.
응.
저기 있어.
엄마, 원래 여기 배가 슝 내려가는 데 아니야?
응? 맞아, 맞아. 보트 같은 거. 여기도 있다, 류야. 물고기 잡아가지고 살 발라가고 구워 먹으려고. 뼈는 버리고 갔다. 저기서 물고기 손질하는 데거든. 비닐 벗기고. 너무 가까이 가지 말고. 리오만 해. 리오만 한데, 펠리칸이?
좋아.
저 부리 좀 봐. 부리가 한 리오 여기 머리부터 한 이만큼까지가 부리야.
아빠, 아까 펠리컨이 나 때려봤어.
응. 때려봤어?
펠리컨이 난.
걘 눈이 원래 그래. 째려보는 게 아니라.
원래 감정이 없는 눈이야.
이러다 진짜 무섭지?
응.
신기한 거야. 왜?
거기다 넣을 거야, 어항에?
이게 목욕 좀 해야지, 더러운데.
응.
목욕 다 했나봐. 목욕. 끝. 나 보여줘봐.
지나갔어, 저기.
자, 아이스 바닐라 라떼.
아이스 바닐라 라떼. 있네.
마셔보고 싶다.
이건 커피예요?
응.
엄마, 내 거 왜 이렇게 늦게 나와?
조금만 기다려. 튀겨야 돼서 그래.
아니,
아우, 매워.
아니야.
고추장이야, 고추장.
어, 나왔다. Yes. Oh, yes.
맛있어?